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습니다. 안녕하세요. 망나의 토끼입니다. 오늘은 전산응용기계제도기능사 필기 이천십육 년 사 차에 나온 여섯 번째 문제를 풀이해 드릴 건데요. 언제나 말씀드렸듯이 급한 문제가 있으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문제를 풀이해보면 철강의 열처리 목적으로 틀린 것은 일 번, 정답은 일 번 내부 응력과 변형을 증가시킨다입니다. 이 문제는 열처리, 열처리가 어떤 거냐면은 이제 기계 부품이나 재료, 말 그대로 금속이죠. 금속 재료 이런 거에 대해서 수명을 더 늘려주거나 또 이제 쓰임새에 맞게끔 성질을 변형시켜 주는 건데요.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은 만들어진 제품의 수명을 더 늘리기 위한 거기 때문에 첫 번째 보시면 내부 응력과 변형이 증가되면은 그 부품이나 또는 제품이 파괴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반대 목적이겠죠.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이 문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열처리의 목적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적어놨는데요. 그 철강이라는 것을 이제 앞에 이제 길게 풀어놓으신 거라 보시면 돼요. 금속 재료, 기계 부품 또는 금형 공구 등의 기계적 성질을 변화시켜서 이제 가열이랑 냉각, 그러니까 천천히 식히거나 또 이제 빨리 식히는 뭐 급냉도 있고 풀림도 있고 뭐 annealing 그런 것도 있는 거죠. 가열이랑 냉각을 이제 반-, 재가열도 있고 뭐 이래가지고 가열이랑 냉각을 반복해가지고 음, 쓰임새에 맞게끔 이제 그 성질, 자기가 원하는 성질을 부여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. 그 성질에는 이제 마모되는 거에 이제 내성 있는 거예요. 내마모성 있고 내충격성, 뭐 사용 수명 연장 이런 것 등이 있는 거죠. 아까 이제 그거를 말씀, 말씀을 드리자면은 내부 응력과 변형은 감소시켜야 됩니다. 그러기, 그래야지 부품의 안쪽에 이제 뭐 내부 크랙이나 일단 자기가 원하는 형상 그런 거에 대해서 정확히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. 그 나머지 세 개의 강도, 연성, 내마모성을 향상시킨다. 표면을 강화시키는 등 성질을 변화시킨다. 조직을 미세화시키고 기계적 특성을 향상시킨다. 이거 전부 다 제가 그러니까 사용자가 원하는 기계적 성질을 향상시키는 거겠죠. 그러니까 열처리는 어디까지나 현재 나와 있는 모재, 모재로 만들어진 제품을 수명을 늘려주거나 이제 뭐 강도를 높여주거나 갖고 자기가 원하는 필요성의 성질을 얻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죠. 가열과 냉각을 반복함으로써. 그러니까 이거는 말 그대로 후처리랑 다른 거예요. 후처리라는 거는 이제 녹이 덜 설게 하거나 이제 뭐 기계적 겉으로 보이는 이제 질감 이런 거, 또는 뭐 성질에 따라서 이제 겉에 표면을 표면 처리라고 그러죠. 후처리를. 표면 처리랑은 다르게 이제 열 처리는 말 그대로 금속 전체를 내부까지 전체를 처리해 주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간단하기 때문에 풀이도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간단한데요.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뭐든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현재 있는 것보다 열 처리를 함으로써 더 좋은 거를 부여해주는 그런 거를 이제 찾기 위한 문제였죠. 오늘 풀이는 여기까지고요. 늘 말씀드리듯 말씀드리고 있는데요. 어 이제 마, 만약에 이천십사 년 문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문제가 필요하신 것이 있으면은 그 연도랑 몇 차에 몇 번 문제다 이렇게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그 문제를 우선으로 풀이를 진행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막내 덕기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